아, 우리 코르키. 코르키의 장거리 건재 능력은 안정성과 위력을 바탕으로 프로 경기에서 매우 위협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멀리서 미사일만 쏘아대는 모습은 코르키의 별명이 대담한 폭격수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이씨, 언제부터 코르키를 그렇게 신경 썼다고. 그러니까 그런 별명이 있었어? 언제 그런 별명을 신경이나 썼다고 그런 거를 핑계를 대고 지금 궁을 지금 너프를 먹이는 걸까? 다 별명이 있나? 아, 이렇게 데마시아의 힘, 요거. 갈리온 뭔데? 위대한 속 바다의 무법 술 취한 난동. 뭐야, 얜 무법자잖아. 얜 바다의 무법자인데. 그럼 그냥 무법자가 더 센 거 아니야? 신성한 재봉사. 이런 게 있구나. 잃어버린 고리. 파도 소환사. 성의 없어. 사막의 <laughs> 관리자. 신기하다. 심해의 타이탄. 좀 멋있다, 노틸러스. 영원한 악몽. 오. 소년과 서린. <laughs> 개성이 없어. 이게 뭐야. 너무 성의 없어. 야성의 사냥꾼. 니콘 뭐지? 알쏭달쏭 카멜레온. <laughs> 아니, 왜 혼자 안 멋있냐? 닐라. 해방된 기쁨. 람머스. 중무장 아르마딜로. <laughs> 레나타. 화공남자. 캬, 역시 레나타야. 너무 멋있다. 사막의 도살자. 여명의 빛. 맞아. 레오난 이런 거였어. 렉사이. 공허의 복병. 여왕이 아니네. 철의 여인. 오, 어울리네. 이거 왜 보고 있지 근데? 정화의 사도. 얼음 마녀. <laughs> 진짜 성의 없다. <laughs> 정말 성의 없다. 눈먼 수도승. 안 세 보여. 릴리아. 수줍은 꽃. 어허. 이거 저 별명을 보니까 전혀 상관이 없는데? 뭐 플레이나 그런 거야? 우주 검사야 얘는. <laughs> 아니 그 우주류가 그 우주가 아니지 않냐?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무슨 스페이스 그 우주 같네. 볼라베어 뭘까? 무자비한 폭풍. 호. 베이가 뭐지? 오, 악의 작은 지배자. 좀 멋있는데 베이가? 그래서 코르키가 대담한 폭격수? 뭐? 그거라 가지고 뭐 바뀌었다는 거야? 씨, 어이가 없네. 대담한 폭격수. <laughs> 대담한 폭격수인데 대담하지 않고 뒤에서 미사일이나 뿌숑뿌숑 쏘니까 너프했다고?
복장이 어디 외계인 슈트 같아서
초가스 뭐지?
뭐 보셨나요?
공허의 공포. 어억이요? 아니요, 안 봤는데요. 봐드릴까요?
워웍. 맞춰볼게, 내가. 워웍은 늑대인간. 어, 아니네. 와, 왜 이렇게 멋있어. 자운의 고삐 풀린 분노. 어, 뭐야. 개멋있네. 멋있다. 그냥 늑대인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저주받은 늑대인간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케인? 나 케인 맞춰볼게. 뭘까? 이중인격 암살자 뭐 이런 거 아닐까? 아니네. <laughs> 그림자 사신이네. <laughs> 까비. 아, 어렵다. 이거 별명 맞추기 어렵네. 윤미? 윤미 마법 고양이 아닐까? 오, 진짜 맞았어! <laughs> 어, 진짜네? 마법 고양이다. <laughs> 어, 성의 없어. 아, 개웃기다. 아, 이거 약간 맞추는 거 재밌네. 또 내봐. 아칼리? 아칼리? 글쎄, 아칼리. 아칼리? 뭐지? 유명해? 그래? 장마의 암살자? 뭐 이런 거 아닐까? 와, 섬기는 이 없는 암살자? 이게 유명해? 이게 유명해요? 섬기는 이 없는 암살자가 유명해요? 어, 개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알아? 아, 유튜브 자막에서 성기능이 없는으로 나와서. 아, 약간 그런 밈이 또 있구나. 그래서 유명하구나. 백스? 백스 알 것 같아. 그림자 요들. <laughs> 아, 우울주의자야? 어, 멋있다. <gasps> 멋있다. 뭔가, 비에고? 어, 비에고 알 것 같은데, 비에고. 아, 비에고 알 것 같은데. 몰락한 왕? 이런 거 아닐까? 우와, 맞췄어! <laughs> 어, 어케 맞췄노? 와, 씨. 어케 맞춤? 쩐다. 와, 씨. 롤 짬바가 있어. 와, 똑똑해. 이회진. 이즈리얼? 아, 이즈리얼 알지. 이즈리얼은 유명하잖아요. 뭐지? 아, 무슨 탐험가일 것 같은데? 자유로운 탐험가? 뭐 이런 거 아닐까? 아, 무모한 탐험가야? 에이. 참. 그래서 그렇게 앞비전을 쓰나? 우르곳? 우르곳 알지. 알 것 같아. 우르곳 약간 우르곳이 근데 자운 사람 아니지? 우르곳 녹서스의 뭔가 그럴 것 같은데. 아니다, 무슨 뭘까? 무자비한 처형자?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아니, 살상병기야? 에이, 안 멋있어. 별로다. 클레드? 클레드, 와, 클레드 진짜 가늠도 안 가. 클레드. 아니다, 얘. 약간, 얘가 약간 무자비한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정신 나간? <laughs> 어...
망나니 그래. 약간 망나니 요들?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아, 망나니 기사야. 아, 까비. 까비, 까비. 비슷했는데. 이블린? 이블린 알 것 같은데? 몰라. 뭐지? 서큐버스. <laughs> 아, 고통스러운 포옹이야? 아, 어렵다. 아, 고통스러운 포옹, 그거 스킬 이름도 고통스러운 포옹 아닌가? 생각해보니까. 사일러스? 탈옥수. 아니네. <laughs> 아, 해방된 자야? 아, 비슷하네, 뭐. <laughs> 아니, 아니, 너무 당당하게 말했는데 아니었네. 탈옥수. <laughs> 해방된 자구나. 의미는 비슷하지. 예. 타록스라 사일러스구나. 좀 유명해요. 사일러스의 스토리는 좀 유명하지 않나? 그 사일러스가 그냥 데마시아가 마법 금지 국가잖아요. 근데 이제 럭스는 이제 고위 집안이라서 봐주는 거고, 이제 사일러스는 평민이라 마법 에너지 있는 거 알고 이제 가둬놓고 그 이거 무슨 이름이 있는데 저 사슬도 이름이 있거든요. 싸이 모시기 아무튼 뭐 있는데 마법 못 쓰게 하는 그 사슬에 걸어놓고 이제 해놨는데, Patricide 맞아. Patricide 그거 해놓고 걸어놨는데 이제 럭스랑 꽁냥꽁냥 하다가 이제 럭스가 이제 사랑에 눈이 멀어 사일러스한테 이제 마법 에너지를 줘버렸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탈출을 한 거임. 근데 뭐 그렇다. 사미라, 나 사미라 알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사막의 꽃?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아, 사막의 장미다. 아, 까비. 거의 맞았는데. 사막의 장미네. 장미나 꽃이나. 비슷했다. 어떻게 알았지, 이거는? 무의식 중에 이제 들은 그런 게 있나봐. 아펠리오스? 와, 전혀 감도 안 와. <laughs> 뭐지? 여명의 뭐 이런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아, 신념의 무기야? 아, 맞아. 이런 것도 어디서 본 것 같다. 이거 새 챔피언 나올 때마다 그게 나오잖아. 그래서 들어는 본 것 같아. 근데 전혀 기억을 못했네. 샤코? 샤코 알 것 같아. 미친 어릿광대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아, 악마 어릿광대네. <laughs> 아, 하긴 여기서 미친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되겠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근데 약간 좀 그런 느낌이긴 하잖아. <laughs> 악마 어릿광대구나. 까비. <clears throat> 아우솔은 유명하죠. 별의 창조자 아니야? 아우솔? 나다라마바사아. 아, 그럼요. 아우솔은 유명하지. 아, 우주지렁. <laughs> 별의 창조자죠. 별의 창조자. 아우솔은 유명하지.
우주지렁이도 맞긴 한데. 리오코 언제 되냐? 대충 그 청사진은 나온 것 같던데. 아무무? 슬픈 미라. 캬, 정확하죠? 옛날 챔프들은 좀 그게 있어. 옛날 챔피언은 느낌이 오지. 알리스타? 오, 알리스타 뭐지? <laughs> 뭘까?
틀.
아, 민키니 체험 감사합니다. 약간 틀리긴 한데. 미친 황소. 아, 미노타우루스네? <laughs> 아, 왜 이렇게 미친 걸 좋아하냐, 나. 아니, 아, 맞지. 그러네. 그냥 소가 아니구나, 생각해보니까. 이제, 머리는 소인데, 몸이 사람인 걸 이제 미노타우루스로 하지? 아, 맞아. 왜 생각을 못했지? <laughs> 해방된 분노. 아, 약간 그런 것도 어울리긴 한다. 근데 미노타우루스 되게 성의 없다. 그냥 종족 써놓은 그런 느낌이네. 아, 웃기다. 야스오, 아, 야스오도 유명한데. 야스오, 야스오. 야스오 뭐더라? 바람의 검심. <laughs> 뭐지? 아, 용서받지 못한 자. 맞아. 이런 거였다. 맞아. 아, 그래. 이런 이름이었지. 얘도 유명했는데. 어, 아리 뭘까? 아리. 여우인데. 아, 불여우 이런 건 아닐 것 같고. 뭔가 좀 있어 보이게 만들어야 돼. 뭐 하는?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구미호? 아이, 설마 성의 없게 구미호겠어? 진짜네. <laughs> 이회진. 아니, 뭐야. 이 성의 없는 거. 미노타우로스급인데? 어, 성의 없어. 그러니까 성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되게 크네. 띠모? 띠모 알지? 날쌘 정찰병. 아, 정확하죠? <laughs> 역시 옛날 챔피언들은. 네. 알지, 알지. 왜 알고 있지? 근데 왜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알고 있어. 왜 알까? 왠지 모르게 알고 있어. 브라움? 브라움 알아. 프렐류드의 심장. 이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브라움 어딨어? 가나다라마빠. 아, 맞죠? 이거 왠지 모르게 또 알고 있네. 왜 알고 있지? 이거 왜 알고 있는지가 되게 신기하다. 이거 별명 어디서 쓸 일 없잖아요. 왜 알고 있지? <laughs> 왜 알고 있는지도 신기하네. 몰라. 왜 프렐류드의 심장인지 모르겠지만 프렐류드의 심장이래.
조이 알아. 어, 조이도 알 것 같은데? 조이 그냥 별의 아이 아니야? 아니네. 여명의 성이야? 왜 이렇게 멋있냐? <laughs> 별의 아이는 뭐지? 별의 아이 왜 이렇게 낯익지? 여명의 성이? 어, 멋있다잉. 고급지네. 깐지난다. 아, 별의 아이는 소라카야? 아, 그래? 어쩐지 뭔가 낯이 익더라. 하이머딩거? 하이머딩거. 병병병. <laughs> 뭐지? 아, 위대한 발명가야? 와, 진짜 전혀 예상도 못했다. 병병병인 줄. 많이 봤다. 어, 이러다 다 보겠는데? 제라스 알지? 뭘까? 해방된 노예? <laughs> 뭘까? 초월, 아, 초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초월한 노예? 아닌데. <laughs> 아, 초월한 마법사야? 아, 그렇구나. 마법사였구나, 너. 뭔가 마법을 쓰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비겁한 방법으로 쓰는 것 같아. 노예는 맞잖아요, 일단. 징크스, 징크스 유명하죠. 뭘까? 모르겠네. 미친 말괄량이? 아, 난폭한 <laughs> 말괄량이. 아, 근데 솔직히 징크스는 미쳤다고 할 수 있잖아. 그죠? 솔직히 징크스는 미쳤다고 할 수 있잖아. <laughs> 솔직히 맞잖아. 어, 맞잖아요. 미치긴 했잖아요. 하나쯤 있을 것 같은데, 미친 모시기. 미친 일이 나쁜 말은 아니야. 미쳤다는 말이잖아요. 나쁜 건 아니야. 비속어인가? 비속어는 아니야. 신지드는 진짜 미쳤다, 그죠? 미친, 미친, 아, 자꾸 미친, 미친 하니까 좀 되게 안 좋아 보이네. 신지는 진짜 미쳤다. 미친 화학자? 오! 오, 봐봐, 봐봐! 있잖아, 있잖아! 봐봐! <laughs> 봐봐. 미친이 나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그 표현일 뿐이에요. 진짜로 막 그 욕설이 아니라, 미친 과학자, 미친 화학자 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어, 있었네, 그래도. 좋아요. 사이온? 녹서스의 뭘까? 어, 사이온 약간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다, 그냥. 그냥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는데? 얘 뭐 하는 애야, 사이온? <laughs> 그냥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는데? 언데드 학살병기야? 아, 그래. 어. 신기하네. 뭐 그런 얘기는 있었어. 그 사이온 턱에 있는 게 데마시아 그 자르반 3세 왕관이랬나. 1세 왕관이랬나.
그지? 뭐 그런 스토리가 있긴 해요. 바이? 바이 알아. 아, 바이 아는데. 아, 무슨 집행자였던 것 같은데? 그냥 집행자인가? 아, 필트오버의 집행자구나. 아, 그지. 필트오버를 안 빼먹었네.
나나님 근데 혹시 나나
아, 빼먹었네. 질리언? 질리언 알아. 뭘까? 시간의 마술사. 아니네. 시간의 수호자야. <laughs> 그래? 오. 아, 시간의 마술사 뭐지? 아, 그건 그거구나. 유희왕에 나오는 거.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 근데. 시간의 수호자구나. 시간을 수호하셨구나. 몰랐네. 시간 수호하시는지 몰랐다, 내가. <laughs> 듀얼이다. 아, 시간의 마술사 개사기 카드야. 뭐 솔직히 실제 듀얼에서도 그렇게 써요? 근데 시간의 마술사? 그냥 뭐만 하면은 걔 조이잖아. 나와가지고 그냥 나와라 시간의 마술사 빵 하면은 그냥 갑자기 천년 드래곤 그 베이비 드래곤 막 천년 묵은 드래곤 되고 막 어? 상대 팀 하피랑 막 이런 애들 다 늙어가지고 힘 못 쓴다 그러고. 트페? 도박쟁이. 아니네. <laughs> 카드의 달인이네. 아, 카드의 달인이었어? 아, 몰랐지. 달인치고는 카드를 좀 못 봤던데. 음. 케넨? 케넨 알아. 폭풍의 눈? 아, 폭풍의 심장이야. 아, 왜 이렇게 심장이 많아. 폭풍의 심장이었군요. 뭐 피카츄야. <laughs> 피카츄, 나쁘지 않았다. 전기쥐. 아지르는 너무 유명하지 않아? 슈리마의 황제 아닐까? 아지르? 아니, 사막의 황제네? 그게 그거지. 진짜 거의 다 봤다? 오른? 대장장이. 대장장이의 신! 아니네, 거산의 화염이야? <laughs> 아니, 이럴 수가. 멋있네. 거산의 화염. 멋이 있구만. 깐지나네. 아무무 아까 봤어. 베인? 베인 알아. 악마 사냥꾼. 비읍 어딨어? 맞을걸? 아, 아니네. 어둠 사냥꾼이네? 왜 어둠 사냥꾼이냐? 악마 사냥꾼 아니야? 치사하네. 언제 바뀌었대? 어둠을 어떻게 사냥해? 우디르? 와, 우디르 감도 안 와. 우디르 뭐 하는 애야, 애초에?
태세전환의 달인. <laughs> 아, 정령 주술사야? 와, 진짜 전혀 몰랐어. 아, 정령 주술사야? 와, 전혀 몰랐다. 뭐 하는 앤지도 몰랐어. 주술사구나. 어허, 하긴 정령술사 우디르 사진, 그 스킨도 있는 거 보면은. 신기하네. 저 단계 주술사? <laughs> 주술사 치곤 너무 무투파 아닌가? 뽀삐? 뽀삐. 데마시아의 망치 뭐 이런 거 아닐까? 아니네, 망치의 수호자야? 망치의 수호자. 수호자도 많고 심장도 많고. 그냥 뭐만 하면 뭐의 수호자, 뭐의 심장. 블라디? 모기. <laughs> 블라디 뭘까? 블라디도 약간 모르겠네. 미친 흡혈귀? 아니네, 진홍빛 사신. 와, 개멋있다. 와, 뭐야, 개멋있네. 진홍빛 사신이야? 와, 흡혈귀인 줄 알았는데. 멋있네. 미친 뭐뭐뭐가 가면은 뭔가 좀 멋있지 않냐? <laughs> 묻힌 흡혈귀. 바드? 바드 알아. 부엉 부엉. <laughs> 바드 뭐야? 모르겠는데? 와, 영겁의 수호자? <laughs> 뭐임, 왜 이렇게 멋있어? 와, 뭐야. 바드 모임? 하긴 바드 세계관으로 따지면은 좀 멋있긴 하지. 근데 또 수호자네. 수호자 왜 이렇게 좋아해, 얘네. 세계관 탑급이야? 근데 왜 성능은 왜 그따구죠? 바드는 근데 좀 수호자같이 생기겠다. 아이번. 숲의 친구 약간 이런 거 같은데. 아니네, 자연의 아버지야! 아, 친구가 아니었어. 아버지셨어. 아, 이럴 수가. 자연의 아버지야. 세상에. 그렇게 세계관과 성능은 반비례하네. 자연의 아버지가 왜 이렇게 약할까요? 와, 근데 진짜 별명 어렵다. 짓기 좀 힘들었을지도. 아니, 아직도 안 본 애들 엄청 많네. 스카너 마지막으로 볼까? 독침 전갈. 헉, 수정선봉장 왜 이렇게 멋있어? 야, 멋있다. 아니, 왜 이렇게 다 멋있게 지어놨어? 간지난다. 근데 또 <laughs> 성능은 또 왜 그래? 멋있다, 이. 그러니까, 이름은 멋있는데. 세라핀은 뭘까? 뭐지? 협곡의 아이돌? 아니네, 노래하는 별이야? <laughs> 어렵다. 어째서. 협곡의 아이돌이 좀 더 어울리지 않냐? 진짜 많이 봤다. 멈출 수가 없네.
결투의 대가.
피오라.
캬, 알죠? 옛날 챔피언들은. 옛날에는 피오라, 리메이크 전에는 피오라 많이 했었는데. 아, 역시. 네, 난 옛날 사람이다. 옛날 거밖에 잘 모르겠네요. 어? 바루스 바뀌었나? 옛날엔 복수의 뭐였던 것 같은데. 아, 지금 응징의 화살이네. 옛날 복수의 화살 아니었나? 이제 복수할 사람이 없어져가지고 <laughs> 바뀌었나? 옛날에는 복수할 사람이 있었는데 <laughs> 복수할 사람이 없어져가지고. 아, 복수의 화신? 맞아, 그런 느낌이었는데. 복수 성공? <laughs> 아무튼 뭐 그렇다. 좀 뜬금없는데 재밌었네요. 뭐 이걸로 몇 분을 떠들었냐? 개웃기네.